아버지는 파킨슨병과 심부전을 동시에 앓고 계셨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야위어가는 모습에 저희 가족은 병원 갈 때마다 마음을 졸였죠. 그런데 어느 날 병원비 영수증을 보고 저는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료비 0원, 단 한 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혜택은 특별한 연줄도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었습니다. 단지 아버지가 두 개의 병을 동시에 앓고 있다는 사실. 그 하나로 우리는 매달 40만 원이 넘는 의료비를 절감하게 된 겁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하지만 이 제도는 지금 이미 조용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다만 누가 먼저 알고 신청하느냐에 따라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혹시 어르신께서도 요즘 병원비 때문에 진료를 미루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들으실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단 하나의 병명으로 여러 개의 진료과를 동시에 감면받을 수 있는 비밀. 그리고 대상자임에도 몰라서 혜택을 못 받은 수천 명의 어르신들. 그 충격적인 현실이 지금 펼쳐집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불안해지지 않도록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희진 채널 구독하고 꼭 알아야 할 정보 놓치지 마세요. 어르신, 요즘 병원비 부담 크시죠? 특히 진료비며 검사비, 약값까지 겹치면 한 달에 몇십만 원 훌쩍 넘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름 아주 반가운 소식이 생겼습니다. 2025년 8월부터 정부와 각 지자체가 협력하여 질병 중심 의료비 지원 제도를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그동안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국가유공자 같은 특정 자격이 있어야만 일부 혜택을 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소득이나 자격이 아니라 어떤 병을 앓고 있는지, 즉 병명 기준으로 지원 대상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치매 진단을 받으셨거나 파킨슨병이 있으신 경우 의료비의 상당 부분이 감면됩니다. 실제 협약된 병원에서는 진료비 중 본인 부담금의 80% 이상을 지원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병원에 따라서는 거의 0원에 가깝게 줄어드는 사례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 제도가 이미 시행 중이라는 점입니다. 서울, 부산, 광주 등 여러 지역에서는 7월부터 시범 적용이 시작됐고 8월부터는 전국적으로 확대됩니다. 이번 정책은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병원비 때문에 병을 키우는 일이 없도록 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동안 중산층 어르신들께서도 병이 있어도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병명만 해당되면 신청 가능합니다. 게다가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지자체까지 함께 예산을 부담하기 때문에 지역 병원과 협약이 맺어진 곳에서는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현재는 1차로 6가지 질병부터 시작하지만 추후 더 많은 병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큽니다. 정책이 계속 바뀌고 있으니 지금 시점에 꼭 확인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병원비가 부담되어 병원 가기를 망설이셨던 어르신이라면 이번 기회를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신청하느냐, 모르고 지나치느냐에 따라 수십만 원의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일부 병원에서는 2025년 7월부터 이미 시범적으로 제도가 적용되고 있으며 8월 1일부터는 전국 단위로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정보 확인하고 신청 준비하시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어떤 병이 지원 대상이 되는가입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병을 앓고 계셔도 내 병이 해당이 되는지 몰라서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정부가 1차로 선정한 지원 질환 6가지를 차근차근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매입니다. 기억력 저하부터 시작해 성격 변화, 판단력 저하 등 생활 전반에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병원비가 크지 않아 방심하기 쉬우나 시간이 지날수록 검사비, 약값, 보호자 비용, 간병비 등 가족에게까지 큰 부담이 이어집니다. 이런 이유로 치매는 이번 제도에서 우선 지원 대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서울시와 부산시는 이미 정신건강의학과, 신경과 진료비를 일부 지방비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킨슨병입니다. 손떨림, 근육 경직, 보행장애 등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는 병이지만 노화로 착각해 초기에 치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기 진단만 잘 받아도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약값이 비싸고 치료 기간도 길어지기 쉬워 경제적 지원이 절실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뇌졸중입니다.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응급실을 자주 가야 하며 MRI 같은 고가 검사가 필수인 경우도 많습니다. 한 번 치료에 병원비가 수십만 원이 넘는 경우도 흔한 만큼 이번 정책에서 반드시 포함돼야 할 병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심부전증입니다. 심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숨이 차고 단순한 활동조차 힘들어지는 만성질환입니다. 꾸준한 약물 치료와 정기적인 병원 관리가 필수이지만 정작 많은 분들이 본인의 질환이 심부전임을 모르고 계시거나 지원 대상이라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지나치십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즉 COPD입니다. 흡연 경력이 있으시거나 기침 가래 증상이 오래 지속되는 분들은 꼭 한번 폐 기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천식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COPD는 전혀 다른 질환으로 진단이 늦어질수록 치료 효과가 떨어집니다. 특히 폐 기능 검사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 한 번의 비용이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이 병도 이번 제도에서 지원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심부전증, 특히 투석 치료 중인 분들입니다. 한번 투석을 시작하면 일주일에 2에서 3회씩 병원을 가야 하고 매번 진료비, 검사비, 약값 등 고정 지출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1년에 수백만 원이 넘는 병원비가 드는 경우도 있으며 부담이 커서 치료를 중단하려는 어르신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 정책에서는 일부 지자체와 병원이 협약을 맺고 투석 환자에게 진료비 전액을 지원하는 사례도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내드린 6가지 질환, 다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치매, 파킨슨병, 뇌졸중, 심부전증, COPD, 심부전증, 투석 포함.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의료비 지원 가능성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 질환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치매, 파킨슨병, 뇌졸중, 심부전증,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 심부전증, 투석 포함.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의료비 지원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한 가지 병만이 아니라 두세 가지 만성질환이 겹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질환별로 각각 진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마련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킨슨병과 심부전증이 함께 있는 경우 신경과와 순환기내과 진료비 모두를 감면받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본인의 병명이 해당되는데도 나는 아니겠지 하며 지나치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신청만 제대로 하시면 수십만 원을 아끼실 수 있고 못하시면 본인 부담으로 남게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꼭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병원이나 보건소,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하셔도 해당 여부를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얼마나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치매 진단을 받으신 분이 신경과에서 초진을 받는 경우 진료비가 약 3만 원 나온다면 그중 본인 부담금 2만 원 이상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지원 제도가 적용되면 이 부담금의 80에서 100%까지 감면됩니다. 서울시의 경우 치매 어르신에게 외래 진료비 1회 최대 2만 4천 원을 월 4회까지 지원하고 있어 한 달에 최대 9만 6천 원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 부산시는 심부전 환자, 특히 투석 치료를 받는 분들에게는 진료비, 검사비, 약제비까지 포함해 월 최대 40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에게는 일부 지역에서 정신건강의학과나 재활의학과 진료비, 약값 포함 월 10만 원 내외로 절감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혹시 기초연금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신가요? 그렇다면 조건에 따라 진료비는 물론 정기검사, 투약료, 주사비까지 전액 0원, 완전 무료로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투석 환자분들 중에는 1회 치료에 10만 원 넘게 나가는 분들도 많아 이 부분은 꼭 지자체와 협약된 병원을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제도는 모든 병원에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지자체와 협약된 병원에서만 적용됩니다. 주로 시립병원, 노인전문병원, 보건소 협약병원 등이 해당되며 예를 들어 서울시립동부병원, 부산의료원, 광주보훈병원 등이 있습니다. 사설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은 아직 협약이 안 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병원 방문 전 반드시 의료비 지원 협약병원인가요? 라고 물어보셔야 합니다. 또 하나 기억해 두실 점은 이 제도는 한 번만 신청하시면 매달 자동 적용된다는 겁니다. 진단서와 관련 서류를 처음에만 잘 제출해 두시면 이후에는 별도로 신청 안 하셔도 진료 시 자동 감면이 적용됩니다. 단, 진단서의 유효기간 보통 6개월이 지나면 갱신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정기 진료 때 의사에게 진단서 갱신 부탁드립니다. 한마디 꼭 하시면 됩니다. 의료비 지원 제도를 신청하고 나면 병원에 갈 때마다 자동으로 지원금이 적용됩니다. 단, 초기에는 반드시 진단서와 신분증, 건강보험증 등 기본 서류를 잘 준비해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후 진료 시 본인 부담금이 자동으로 감면 처리됩니다. 혹시 내가 얼마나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우리 지역은 어떤 병원이 신청 가능한지 궁금하시죠? 그럴 때는 거주 지역 주민센터나 보건소 또는 의료기관의 상담 창구에 문의하시면 가장 정확하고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 지원 금액과 대상 병원이 다를 수 있으니 인터넷만으로는 알기 어려운 정보는 반드시 해당 기관을 통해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2025년 7월 현재 기준 일부 지자체는 신청 병원을 늘리거나 추가 예산을 편성하는 등 제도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신청해야 하느냐, 어떻게 신청해야 실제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실제로 복잡해 보여서 그냥 포기했다 는 어르신들도 종종 계십니다. 하지만 절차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대표적인 신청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의료비 지원을 신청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다양하고 또 그만큼 유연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계신 곳이나 상황에 따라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이면서도 많은 분들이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현재 다니고 계신 병원을 통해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요즘은 많은 병원들이 의료사회복지사 또는 의료비 상담 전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다른 곳으로 가실 필요 없이 진료 후 바로 접수처나 안내 데스크에서 문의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최근에 치매 진단을 받았는데요. 혹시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만 조심스레 여쭤보셔도 담당 직원분들이 진단서와 건강보험증, 신분증을 확인한 후 관련 정보를 전산에 등록하고 신청서를 함께 작성해 주십니다. 보통 신청서 양식은 A4 용지 한 장 정도의 간단한 서식이며 이름, 주민번호, 병명, 연락처 등만 기입하시면 되기 때문에 5분 내외면 충분히 작성 가능합니다. 이후 등록이 완료되면 별도의 승인 절차 없이 다음 진료부터는 자동으로 지원금이 차감된 상태로 진료비가 청구됩니다. 진료비 내역서를 받아보시면 감면 적용됨 이라는 항목이 표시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는 방식입니다. 혹시 병원에 복지창구가 없거나 개인 병의원처럼 의료비 지원 시스템이 아직 구축되어 있지 않은 경우라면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에는 진단서와 건강보험증, 신분증을 준비하신 후 해당 센터 내 복지과 또는 노인복지팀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담 직원이 어르신의 상황에 맞춰 신청 서류를 함께 작성해드리고 관할 보건소나 협약된 병원으로 연결을 도와드립니다. 신청 후에는 보통 3일에서 일주일 이내에 문자나 전화로 등록 완료 안내를 받게 되고 그 이후부터는 협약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시 의료비 지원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이 방법은 가족이 함께 가셔서 신청을 도와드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 어머니가 병원 가시는 걸 어려워하셔서 대신 왔어요. 아버지가 투석 중이라 외출이 힘드세요. 이런 식으로 자녀분들이 대리 신청을 하시는 사례가 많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관할 보건소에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보건소는 각 지자체와 연계되어 지정된 병명, 지정병원에 따라 실질적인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진단서 발급이 까다로운 파킨슨병이나 매주 반복적인 치료가 필요한 심부전증 투석 같은 경우에는 보건소가 중간 연결 창구 역할을 효과적으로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아버지가 투석 치료를 시작하셨는데 병원에서 신청이 어렵다고 해서 보건소로 왔어요. 이렇게 상황을 말씀드리면 직원분들이 해당 지역의 협약병원 여부를 조회해 주시고 필요시 진단서 발급을 연계하거나 지자체 복지 담당 부서로 직접 안내해 주기도 합니다. 보건소를 통한 신청의 장점은 시스템이 정비되어 있고 상담 경험이 풍부한 직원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다만 방문 시에는 병원이나 주민센터와 마찬가지로 의사의 진단서, 건강보험증 또는 의료급여증, 신분증 이 세 가지 서류를 꼭 지참하셔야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신청자가 본인이 아닐 경우, 즉 가족이 대신 신청하는 경우에는 위임장과 가족관계증명서가 추가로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런 서류는 보건소나 주민센터에서 양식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미리 전화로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선택하시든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신청만 잘 아시는 것입니다. 한 번만 등록이 되면 이후에는 별도의 신청 없이 진료 때마다 자동으로 혜택이 적용되기 때문에 초기 등록 절차만 잘 넘기시면 됩니다. 또 요즘은 일부 지자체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복지로 또는 정부24 사이트에서 노인 의료비 지원을 검색하시면 전자신청 가능한 지역의 경우 메뉴가 나옵니다. 단 초진일 경우나 병원 등록이 처음이라면 직접 방문하시는 편이 더 빠르고 정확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실 점이 있습니다. 진단서의 유효기간은 일반적으로 6개월입니다. 즉, 한번 신청하셨더라도 6개월 이후에는 진단서 갱신이 필요할 수 있으니 정기적으로 진료 보실 때 이번에 진단서도 함께 갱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한마디만 건네주시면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혹시 우리 동네는 어디서 신청해야 할까? 하고 고민되신다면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각 지역별로 협약병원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해당 지자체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예를 들어 창원시에서 치매 진단을 받았는데 어디서 의료비 신청 가능한가요? 군포시에 사는데 투석 진료는 어떤 병원에서 지원되나요? 이런 식으로 문의하시면 지자체 또는 보건소에서 공식 자료 기준으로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한번 등록만 하시면 이후에는 자동 적용이 되니 초기만 잘 넘기시면 부담 없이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한 경제적 혜택이 아닙니다. 어르신의 건강을 실질적으로 지켜주는 사회적 안전망입니다. 그동안 병원비 걱정으로 진료를 미루셨던 분들, 이제는 그 걱정을 조금 덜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된 것입니다. 문제는 아직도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지나치신다는 점입니다.
혹시라도 오늘 이 내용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꼭 가족에게 알려주시고, 혹시 병명은 알고 계신데 아직 치료는 못 받고 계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신청만 해보세요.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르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은 길고 복잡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모든 제도는 결국 병원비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현장에서 실제로 상담하다 보면 나 같은 사람도 지원이 되나요? 하고 조심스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작 본인이 지원 대상인데도 나는 아니겠지 하고 스스로 선을 그으신 채 그냥 포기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소득이나 지위가 아니라 누가 어떤 병을 앓고 있는가에 따라 지원이 이루어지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앞으로의 병원비 부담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은 건강하시더라도 언제든 병명 하나만 나와도 신청은 가능합니다. 미리 등록만 해두셔도 나중에 절차가 훨씬 간단해집니다. 그리고 이건 당장 어르신 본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녀분들, 배우자, 형제자매 등 가족들도 함께 걱정하고 함께 도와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들으셨다면 꼭 가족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고 필요하다면 자녀분과 함께 주민센터나 보건소를 찾아가 보시길 권합니다. 상담해 보신 분들 대부분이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놀랐다 고하시고 왜 진작 안 했을까 하며 후회하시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저희 복지 상담 현장에서는 치매 어르신이 진단서를 갱신하지 않으셔서 혜택이 중단된 사례, 투석 환자분이 본인 부담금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모르고 몇 년을 전액 부담하신 사례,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런 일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오늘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와 지자체의 제도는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올해 적용되던 혜택이 내년에는 축소될 수도 있고 지자체 예산에 따라 지원 병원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유리한 시기입니다. 제도가 명확히 정착되고 예산이 충분히 확보된 지금 미리 신청만 해두시면 이후에는 별다른 절차 없이 안정적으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르면 손해 라는 말, 이럴 때 딱 어울리는 말입니다. 정부가 마련해준 제도가 있어도 우리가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영상 또는 글을 접하신 어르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지금 바로 해볼까 라는 마음 하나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은 저희 같은 상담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는 받을 자격이 없다 는 생각에서 벗어나 한번 알아보자는 자세로 첫걸음을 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주변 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같이 운동 다니시는 이웃분들, 교회나 성당 친구분들, 동네에서 자주 마주치는 지인분들에게도 너도 해당될 수 있어 꼭 알아봐 하고 한마디만 건네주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치료비를 줄이고 삶의 질을 지키는 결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건강이 전부입니다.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제때 병원을 가는 것, 그리고 그 병원비를 감당할 수 있는 시스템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들으신 이 의료비 지원 제도는 바로 그 조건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부의 안전망이자 어르신 인생 후반의 든든한 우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병원비가 무서워 치료를 미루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신청, 단 한 번의 확인 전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앞으로 몇 개월 혹은 몇 년 동안의 건강과 지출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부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오늘 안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르신의 건강은 가족의 행복이고 건강한 노후는 함께 만드는 사회의 약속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이 콘텐츠는 더 많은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복지 정보와 실제 사례를 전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분들께 전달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